여기 물이 흘렀었나? 근데 포도를 어떻게 위, 밀하고 수확을 해가지고 여기에 저장을 하고 그다음
야, 저기 농경지에서 수확해가지고 갖고 왔겠지.
여기까지 띠미고 올라왔다고?
아, 이건 말, 말 있는데 말 갖고, 시- 말에다 실어갖고 오면 되는 건데, 뭐.
아, 그럼 마을에서 집 짓고 살 집도 왜 여기까지 들어왔을까?
안전하잖아.
어, 어. 그치. 그건 당신 말이 맞다.
근데 약간 배수진이지.
아.
도망갈 데가 없지. 죽는 거지.
그래서 계속 깊숙하게 굴을 팠나 봐.
그렇지.
밑으로 밑으로. 야, 얘네들 땅 파는 기술 하나는 끝내줬겠는데?
여기 동물 있어. 새야.
이제 한 오 분 후에
야, 새 깃털 있다, 여기. 비둘기, 비둘기야.
비둘기, 여기 비둘기 집이잖아. 젤베,
여기 봐봐, 여기. 여기.
젤베 처치로 갑니다. 음, 저런 건 이제 잡아먹고 살았던 거지.
물이 흘렀던 자리네, 여기가.
음. 그러니까 사람이 살 수 있지. 물 없이 어떻게 살아?
근데 여기가 되게 물이 강수량이 되게 적은 것 같아.
절.
사막 기후래가지고.
어, 가난한 땅도 들었어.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넘어져. 이게 맞아?
자,
엄마가 사진을 잘 안 찍었는데 이번 또 찍었더니만은 사진을 막 허벌나게 찍는구만.
아, 죽을 거.
죽을 것 같아?
못될 것 같아.
좀만 참아.
아, 무섭다. 개 운다.
여기 죄송해요.
아이씨. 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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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.
어디 보자.
자, 엄마가 설명해 준대.
여기가 Holy Cross Church인데? 이거 젤베 아닌데?
Holy Cross Church.